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모터를 이용해 선풍기를 만들고 속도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앞서 필요한 부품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DC모터입니다. 전류를 보내주면 빠르게 회전하는 장치입니다. 이것은 트랜지스터로 스위칭 소자입니다. 흔히 집에서 전등을 켜거나 끌 때 사용하는 스위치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때로는 전류 증폭용 소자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다이오드입니다. 한쪽 방향으로 전류를 흐르게 하거나 전류가 역류하는 현상을 막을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점퍼선으로 떨어져 있는 두 전자부품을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저항으로 전압과 전류의 흐름을 제어하는 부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선풍기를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얼 모니터에 1이라는 숫자를 입력하면 70이라는 출력값이 나오면서 선풍기가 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시리얼 모니터에 2라는 숫자를 입력하면 모니터에 180이라는 값이 나오면서 선풍기의 회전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3이라는 숫자를 입력하게 되면 255라는 출력값이 나오면서 더 빠르게 회전을 하게 됩니다. 0이라는 숫자를 시리얼 모니터에 입력을 하게 되면 0이라는 출력값이 나오며 회전이 멈추게 됩니다. 이렇게 선풍기를 만들어 회전 속도를 조절해 보았고요. 다음 실험에서는 조이스틱을 이용해 시리얼 모니터의 출력값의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